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기출해설 강의입니다. 십구 회 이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포상금에 대해서 옳은 것은 했네요. 자, 일 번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자 포상금 지급 대상이 될 수 없다 했는데 지급 대상입니다. 무부양, 광시, 공시 이렇게 암기했죠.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대여, 개공 아닌 자가 광고한 경우, 개공 등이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 공동중개 제한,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포상금은 한 건에 삼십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등록관청은 양도대여를 사유로 포상금을 지급한 경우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통보해야 된다. 이러한 규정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폐업한 후 중개업을 한 자를 신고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이다. 폐업한 후 중개업을 하면 이게 무등록 중개업자죠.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건 이상이 접수되면 최초로 신고한 자만 지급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한 경우 균등하게 배분합니다. 포상금 반드시 정리해야 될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되는 것은 했는데, 일 번 기역, 다른 사람의 성명을 사용하게 하는 경우 이중사무소 이런 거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그 다음에 디귿 투기조장 삼 년에 삼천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등록하지 아니하고 중개업을 영위한 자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 두 개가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네요. 리을 양도대여한 자, 이천이십삼 년에 신설된 게 양도대여하는 걸 알선하더라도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신설됐습니다. 자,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단순히 암기해야 되는 거죠. 우리 암기 프린트는 이십일 번에 있습니다. 어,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정정 신청할 수 있는 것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는 것은 했는데, 예, 거래가격 정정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중도금 잔금 지급일 정정 안 됩니다. 건축물의 종류는 정정 가능한데 토지의 종류는 정정 안 됩니다. 거래 지분, 예, 정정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사무소, 중개사무소, 어, 사, 사무소 소재지가 잘못 기재된 경우 정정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주지사 종목 이렇게 암기를 했죠. 주지사 종목, 주지사 종목 같이 한번 해볼까요? 주지사 종목. 거래 당사자의 주소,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 그 다음에 주지사, 거래 지분 비율, 사가 뭐냐면 중개사무소 소재지, 전화번호, 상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지사, 종목, 종류 할 때는 건축물의 종류는 정정 가능하고 토지의 종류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종목, 목이 뭐냐면 지목, 면적, 거래 지분 및 대적금 비율은 정정 가능합니다. 정정은 처음부터 잘못 적은 거 오타 고치는 게 정정입니다. 변경은 추후 합의에 의해서 내용을 변경하는 경우 암기 프린터 십사 번, 십오 번에 있습니다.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고 했죠. 자, 다음은 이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 협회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협회는 일 번 법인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협회는 총회 의결 내용을 지체 없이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예, 총회 의결 내용 지체 없이 보고죠. 오 일 이내 보고 아니고 지체 없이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보고는 암기 프린트 오십 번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암기 프린트 오십 번에 보면 보고해야 되는 내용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협회가 그 지부 또는 지회를 설치한 때에는 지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지부는 시도지사입니다. 지부는 시도지사에게 신고합니다. 지회는 등록관청에 신고합니다. 그래서 틀렸네요. 지부 지회 설치 신고만 국토부 장관 아닙니다. 나머지는 협회 다 국토부 장관이죠. 물론 금융감독원장은 국토부 장관의 요청이 있는 경우 공제사업에 대해서 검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협회는 회원 삼백 명 이상이 발기인이 되어 정관을 작성하여 창립총회 의결을 거친 후 국토부 장관 인가를 받아서 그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 설립 등기함으로써 성립한다. 인가받음으로써 성립하는 게 아니라 설립 등기함으로써 성립합니다. 법인은 공시방법을 갖추어야 됩니다.
오 번 협회를 설립하고자 할 때는 발기인이 작성하여 서명 날인한 정관에 대하여 회원 육백 명 이상이 출석한 창립총회에서 과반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전국적으로 육백 명이고요. 이 육백 명 중에는 서울특별시에서 백 명 이상, 광역시 및 도에서 이십 명 이상이 참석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광역시 및 도가 열다섯 개니까 삼백 명, 서울특별시에서 백 명 하니까 사백 명, 즉 육백 명 중에서 사백 명은 전국에 골고루 분포가 되어야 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